쭈쭈아닙니다. 오늘은 클래시로얄 할 겁니다. 근데 전설 카드 중에서 엄마 마녀를 <clears throat> 아직 덱이 100%는 아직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소개하는 덱은 이 덱입니다. 와, 내가 써보는 중에서 수비에서 좀 최강 수비라고 하기도 좋은 카드예요. 지금 엄마 마녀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플레이 한번 보여줄게요. 자, 엄마 마녀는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수비 쪽으로 사용해야 된다 라고 알면 돼요. 수비 쪽으로. 자, 저렇게 되면 버스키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게 페카 나왔다. 이게 페카 잡기도 좋아요. 코가 안 되니까 이거 수비 사용하기는 좀 그렇죠? 점프 데미지는 들어갔네요. 제가 놔두고 <clears throat> 엄마 마녀를 언제를 쓰는 것 따라서 진짜 사용하기 어렵다고 말하는 거예요. 난이도가 좀. 여러분도 덱을 따라해도 되는 덱이에요. 아, 씨. 일부러 도끼맨을 절다 이렇게 한 거구나. 이러면 버스키병을 이용을 하고 페카 나오면 좀 골치 아파요. 이러면 뒤에서 마녀. 그래, 무조건 스펠이 뭐 있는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좀 어렵다고 말하기가 그래요. 그래서 어렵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페카 나오겠죠? 페카 잡았죠? 마녀를 이용해서 기사 넣어도 됩니다. 공격은 고블린통으로만. 얘 빼고 기사 넣어도 됩니다. 기사 넣으면 더 안전하기는 해요. 저러면 승리! 와우. 괜찮다고. 페카 상대하기도 좋은 덱이에요. 자, 내가 말했지. 1리트로 스피드보다 기사 넣어도 상관없다고. 기사가 좀 더 수비하기는 편한데 코가 좀 비싼 편이에요. 이렇게 비싼 편이에요. 비싼 편. 저건 그냥 맞아줘야 돼요. 기사는 그냥 마음껏 내도 돼요. 기사 사용 방법은 아니잖아요. 자, 그냥 기사 내줘요. 기사. 절대 그 로켓병이랑 프린세스랑 바꾸면 안 돼요. 로켓병 없으니까 로켓병 레벨 낮으니까 프린세스를 쓰면 되겠다라고 하지 마요. 바꾸면 안 돼요. 한 가지밖에 안 바꿀 수밖에 없어요. 아니, 저렇게 들어오면 난 더스키병 한번 내줘야 돼. 이게 파이어, 이게 감정까지 쓰면 이거 반칙이지. 감정까지 쓰는 거. 이러면 로켓병. 딱 그 스무스로 전개가 되잖아요. 그래서 로켓병은 절대 바꾸면 안 돼요. 이게 수비하기는 진짜 좋은데 fireball 너무 한 방에서 문제. 이거 무조건 타워 뒤쪽에 내지 마요. 이럴 때 어떻게 막겠니? 감정? 감정 빠졌다. 그럼 fireball 날려서 레벨이 낮다.
무조건 메가나이트 마녀 먼저 내고 거리가 중요해요. 마녀를 위치를 이렇게 놔두고 일부러 이렇게 놔둔 거예요. 저 위치가 좀 좋은 편이에요. 이제 지금은 이제 뭐 감춘 fireball, 뭐 감춘 fireball 다 계속 쑥쑥 쓰기가 어렵다. 그래도 쓰기가 어려워요. 그러면 fireball 날리면 끝. 덱을 찾고 싶으면 이 덱 쓰는 게 좋아요. 덱이 편해요. 덱이 좀 쓰기가 좀 어려운 문제지만 특히 페카 만나면 좀 어려워요 이게. 아, 이거 마녀로 한번 찾게. 근데 내 레벨 빨리라고 말하지 마요. 근데 이거 완전 이게 레벨도 중요해요. 레벨도 중요하고 일단 이거 레벨이 너무 높네요. <laughs> 일단 fireball이라는 건 있는 건 알아. 다 fireball 쓰는 게 문제네. 혹은 독보다 fireball 같아. 그래서 좋은 게 좋지. 이 레벨 이렇게 높아요. 레벨 이렇게 높아. 레벨 너무 높아.
다 시험해본 덱이에요. 아, 바톤까지 있네 이거. 잠깐만, fireball 빠졌으면 못 이길 수도 있겠어. 이거는 레벨 너무 높아서. 돼지가 좀 데미지가 좋아요. 이거는 그냥 fireball로 끝낼게요. 일단 1대1로 만들었고요. 이걸 이긴다고? 야! <laughs> 레벨 못 이긴 줄 알았는데 이겼네요. 이거. 충분히 보였고요. 최강의 최강. 최강, 최강 대기로. 야, 이 덱을 지금 몇 번 사용해봤는데도, 몇 판을 하는데도 떨어졌거든요, 은근히. 여기까지 올라가다가 뚝 떨어졌어요, 일단. 일단 여기까지 떨어졌거든요. 시험을 쭉쭉쭉 잘했거든요. 그치만 다음 영상을 만나요. 안녕!